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도 필수!
안녕하세요. 뚜뚜기자단 최소희 기자입니다. 맨날 마트에 가다가 오늘은 재래시장에 한번 와봤어요. 아주 신기한 것들이 참 많아서 사진으로 카메라에 남겨놓고 싶어요. 아줌마, 이게 뭐예요?
이거요, 미역, 미역인데 미역 뿌려 먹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문어가 꿈틀꿈틀 움직여요.
저게 뭐야?
엄마 왜 생선에 저렇게 꽂아놨어요?
아, 생선을 저렇게 말리는 거예요.
생선이다.
어, 저거는 갈치.
갈치.
채소이 기자님이 직접 찍은 사진들인가 봐요. 어, 전통시장, 우리도, 우리도 시장 자주 가잖아요.
엄청 잘 찍었다.
그치요?
네, 엄청 잘 찍었.
저는 오늘 재래시장에 와서 아주 신기한 것들을 사진으로 많이 찍어봤어요. 여러분도 시장 오면 예쁜 사진들 많이 찍어보세요. 그럼 뚜뚜 기자단 채소희 기자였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최서연 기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진작가가 되어서 겨울산을 찍어볼 거예요. 저 어때요? 멋지죠? 나무들이 추워 보여요. 내가 꼭 안아주고 싶어요. 봄이 되면 나무도 괜찮아지겠죠?
어? 고양이다.
고양이.
어, 뭐야?
여러분, 제가 찍은 사진들 어떠셨나요? 여러분도 직접 사진작가가 되어서 사진을 찍어보세요. 그럼 지금까지 최서연 기자였습니다. 안녕! 우와! 기자단이 찍은 사진 너무 멋져요. 진짜 사진작가 같아요.
저도 어린이 기자단이 사진을 너무 잘 찍어서 놀랐어요.
시장에서 생선도 찍고, 산에서 솔방울도 찍고, 대단해요!
삐약삐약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